광이 있는 것도 예쁘나?
사진은 못 담아요, 근데.
네. 오빠 내 반지 두 개.
이렇게 심장 박동수
오빠 진짜 예뻐.
보고 계신 건 맞으시겠죠? 14K, 18K.
예쁘다, 이것도.
음.
맞지?
야.
거짓말, 내가 널 몰라?
검지 반지에 얘를 레이어링 하시고 그렇게도 많이 하시고 드릴게요.
아, 예쁘고.
아, 네.
근데 오빠 로즈 골드보다는 아예 one color.
여기 14K로 보고 계신 건 맞으시겠죠? 14K, 18K.
음.
예쁘다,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.
음.
예쁘다, 이렇게도 맞지?
음.
근데 못 고르겠어.
하나도 거슬리지 않게 안 보여요.
예쁘다, 이렇게 하니까 엄청 잘 어울려.
네.
그냥 이것도 노멀하게 예뻐. 좀 그냥 기본? 좀 그렇게 뭔가 좀 유니크하진 않은데.
이렇게 해봐. 예쁘다.
해도 이것도 그냥 있을 법한데 좀 더 웨딩 반지로 보면 좀 더 얘가 좀 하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?
있을 것 같아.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, 맞지?
음.
이걸로 견적 받아보자.
이거 세 번째 보는
되게 튼튼하게 만들어요. 이게 웨딩 라인으로 웨딩 반지와 함께 오랫동안 같이 끼.
아, 예쁜 것 같아.
<laughs>
예쁘다.
응.
제일
그래서 제일 화려한 부분은 이렇게 심장 박동수대로 유선형으로 되어
오빠께 진짜 예뻐.
아니, 나는 솔직히 완전 마음에 들어.
응. 아, 그래서 공사 중이라고 하셨구나. 예쁘다, 이것도.
음,
잘 어울려. 색깔도 예쁘다. 다른 데보다 로즈 골드 색네.
그니까.
예뻐. 뭐 이거?
음, 음.
기본 링? 응, 근데 진짜 반짝거리고 예쁘다.
여기는 자연,
그러게 예쁘다, 근데.
여자는 광 있는 게 예쁘지.
와, 근데 다이아도 진짜 예쁘다. 예쁘다. <laughs> 광이 있는 것도 예쁘나? 오빠도 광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.
나도 근데 자기 이거 꼈을 때 진짜 이거
하긴 예쁜데.
예쁘다, 근데 이렇게. 마음에 드는 게 1도 없다. 진짜 그렇게 할 거야. 예쁘다. 오빠 내 반지 두 개. 예쁘다. 뭐 투박해 보였는데?
아니, 똑같아.
진짜?
거의 90% 똑같은지.
예쁘다.
90, 95% 거의 똑같아. 그걸 말하는 거야.
아, 그거 말씀드리면 되겠다.
이 조합인데 이제 골드.
그래, 골드가 예뻐.
신랑님은 BYU죠.
예.
예. 각인은 아까랑 똑같은 두 번째 필기체로 이렇게.
예.
완료 날짜는 지금 기준으로 보통 저희가 2달 받 그리고서 이문집
뭔가 두 가지 방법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.
1 9 73이죠?
732.
네, 5, 7.
네.
네.
예쁘다. 예쁘지?
실물을 사진은 못 담아요. 근데 네, 워낙 반짝거려서.
네. 예쁘다. 지금 이렇게 해도 맞지? 이렇게 완전 똑같아.
뭐라고?
<laughs> 예쁘다. 이것 봐, 이렇게 한 게 너무 예뻐. 그러니까.
그런데 자기 이거 한 거 보니까 광이 되게 많이 난다.
응.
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어.
근데 아까 코도 예뻤어.
이거 하고 오려고 했잖아.
화물로 그만둔 지 꽤 됐어.
이게.